새끼라는 것 같은데 진짜 급수.
아, 뉴비는 저기 가서 애들이 하는 롤이나 하라고. <laughs> 씨발, 수준 맞춰갖고.
<laughs>
저 게임 잘해가지고 신급 대우받는 병신도 있잖아, 저거. 페이커.
어.
아, 물고 빨 때 애들 웃긴다, 진짜. 나는 롤 해도 모르겠더라, 저 새끼들 볼 때마다.
나도 롤은 모르겠어.
사퍼가 더 어려움, 씨발. 둘 다 해보고 말하는 거야.
우와.
아,
아이고, 저기 저까지 들어갔네.
아,
어, 이거 그냥 살아 돌아왔네, 석이.
벨저 야발려.
내가
상자 부술래 했더만. 저걸 덤벼드네.
씨발, 진작 LPS 했나? <laughs>
어, 엘프 사기라니까, 진짜.
아, 씨.
딜 나오는 캐릭터 몇 개 없음, 이제, 사이퍼즈.
진짜, 이것만 하면은 진짜 어쩔 수 없긴 하네.
안 되지, 씨발려나. 안 되죠. 뭐야, 오른쪽에 트릭시야? 트릭시 있어? 상대팀에 트릭시 있네.
스위치 있어.
트릭시 안 보인다. 어디 있는데? 응? 수준? 왼쪽으로 돌아오겠네. 안 돌아, 왼쪽으로? 오케이, 돌았다. 오케이.
잡았고.
Are you ready?
안 돼, 탁시!
이제 못 가지.
아니, 뭐야. 하,
이야, 탁시 저기 저피로 계속 살아남네.
방금 섬광 두 번 날아간 거 뭐냐. 피했는데 날라왔네.
어우, 다이아드였다, 진짜. <laughs>
진짜, 와, 탁시 JK는 진짜 전설이다. <laughs>
아, 진짜 그거 어떻게 캔슬 시켰노.
와, 아유,
아, 씨, 맵 잘못 봤, 노. 아, 씨, 이거 내 잘못. 아, 아니야.
원딜 부수 가는 중인데 조금 늦다잉.
아, 괜찮아, 괜찮아. 난 이미 죽었어. 아, 왜, 내가 진짜 흥분하긴 했나 보다. 바로 앞에 있는 걸 못 봤네.
아, 이런. 큰일이네. 아, 이건. 아, 엘프리데를. 아, 엘프리데란다. 타냐가 이렇게 죽어버리면 곤란한데.
아, 잡았고.
아니, 야발. TN 공이야?
티에는 약간 공 탔을 수도 있어. 하는 거 보니까 공탄인데?
달걀 한 방에 반피 깎. 아, 씨.
오, 야, 페리키 들어왔어.
어, 뭐야. 뭐 맞았지, 같이. 아, 까미유 충격파. 하, 아, 오케이, 나이스.
아, 오케이, 막았.
까미유도 1T0이고.
너, 회픽이 없지?
깼났다잉?
아, 미친.
오, 벨저 왜 파? 이거 딜 센 놈 둘이니까 그냥 딜 찍는 애 완전 그냥. 탱커 나발이고 그냥 오는 것만 쪽쪽.
어. <laughs>
여기로 와. 한눈 팔지 마. 영광을 이끌어.
아, 방어인데 이거. 와, 불안하네.
공치 아니면 괜찮을까 우리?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공치, 공치. 공치.
방어는 괜찮지.
어, 방어는 괜찮았어. 아, 맞다, 맞다.
누가 제물이 될 텐가?
아용.
와우, 감각 있어.
지금 공, 맞네.
얘들아 나 내가 저거 벌어. 조금만 버텨줘.
네 운명은 정해졌어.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앵콜은 없어.
아, 까미유 회픽이 없으니까 너무 좋다. <laughs>
왕 매자의 20스택 결제당.
아,
이제 존나 쫄리면서 플레이하겠다.
여기 내 벨저.
호자 궁까지 뺐네.
난 블랙이 어울려. Look at me!
하필 마주친 게 나네. <laughs>
<laughs> 그거 죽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애프리테 가, 애프리테 가.
아 뭐야 순간 이상해서 튕긴 줄 알았네.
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혼자 잡을 수 있어. 저 딜 가지.
아하. 아, 네, 순간 이상하게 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
아, 그래서 그거 한다.
벨저가 튀었나?
어, 3킬로가 더 쪘어.
그런 것 같은데.
난 블랙이 어울려. 도망쳐.
어차피 이거 쓰면 힐 밴 아닌가?
파라 전지 들어가서 몸 대라.
맞나? 빠질까?
아이고.
전지 들어가서 몸 대라. 빠져야지.
오면은 죽습니다. 오.
어! 못 막았네. 괜찮다. 버려, 버려, 버려.
쏘리, 쏘리.
아, 저 사슬 막을랬는데. 스페로. 각도가 맞았다.
아, 리첼 안 물 줄 알았는데 그걸 무네?
수련이 부족했나?
왼쪽에 아직 뭐 하나 있었잖아.
아, 벽. <laughs>
진짜, 안 풀리네, 이거.
됐나?
뭐 같은 거 같아, 뭔 거 같아.
어, 먹었네.
Good good good. 아이고, 씨. 난 또 되려나 싶었는데, 쳐보고 급하게 <laughs> 소주를 알겠네.
바로 궁 썼음, 나도.
응.
궁 써서 힐 밴 안 돼. 까미부터 따야 됨.
어.
아, 여기 위치가 좀 그런데.
벨저 막으러 가고. 모호한데, 이거. 하, 이거 이러면 죽어야지. 이러면 죽어야지.
잡혔네. 어? <laughs>
한 명 잡고, 잘 가세요. 벨저 닦고.
비벼지네. 엘프리드 딜각 맞아보면 된다.
와, 미친.
오, 이거, 이제 너는 째야 될 것 같은데?
어. 엘프리드 뒤쪽 한번 볼게.
아, 좀 줄어.
이런.
아, 죽었다. 엘프 빠질 수 없.
아, 야, 못 빠져, 못 빠져.
아, 안 되겠네.
아, 내 메자이! No! <laughs>
씨발, 하필 다 오른쪽으로 가냐. 이 개씨, 너는 뭘 꼬라보냐.
아, 내 메자이 아까운 것.
여자야, 꺼져라. 형 화나면 무섭다.
와, 공지네.
아, 아니, 뭔, 씨, 진짜 적당히 사기를 쳐도 씨발.
이거 좀, 내 나올 때까지 조금, 살이자, 어.
살이랄 거지.
어차피 내 나오면 이제 레벨이 다 올라가요. 탱고 나발이고 오는 대로 그냥 쫓겨났다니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응.
<coughs> 하, 씨발.
얘들아, 살아야 돼! <laughs> 아, 탱커들의 이 눈물 나는 광경.
눈물겨워.
<laughs> 딜을 몸으로, 두 명이서 몸으로 막고 있어.
일막. <laughs>
존나 눈물 나는 광경 아닌가, 이거.
탱커들은 잡을 수가 없으니 저렇게 잡는다.
<laughs> 아, 너무 슬퍼요.
물었다.
오,
바로 갑니다.
아, 미친. 아, 이것도 다 죽였네.
빌베리온. 아니, 저게 왜 튕기냐?
따잉?
아, 저 까미오 왜 튕기냐? 오케이, 다음 trooper.
아이시다. 아, 그러네. 시간 되게 애매하네.
디아나랑 트릭시 없이 다음 trooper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확실히 하지.
공지다, 공지.
물어뜯어 볼까요?
오케이, 쟤들 이제 막아야 된다.
오케이.
한 명, 한 명 확실하게 자른다 생각하면 될 듯.
냠냠.
응.
트릭시 나와요, 트릭시?
어, 뭐야?
어어어. 하나씩 잡으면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힐밴드.
아니? 아, 이거 저쪽으로 걸고만.
와. 허허. 오케이.
닦고? 까미오 닦고?
오케이. 100만 딜 가나? 야, 100만 딜 됐다.
트릭시 닦고?
100만 딜이야. 100만 딜.
아, 이겼다.
아, 100만 딜. 엘프리 대 100만 딜.
아, 100만.
와, 엘프리 대 10캐리.
우와, 씨, 이렇게 이기는 건가? 이기는 조건 되게 너무 빡치네. <laughs>
그러니까.
아,
와,
어, 뭐야. 탄야, 예의를 안 해.
어, 사람이 들어와서 이겼구나.
어,
<laughs>
어.
아, 씨.
아, 좀 무리했나?
바로 확인했다. 와, 씨. 빡세네, 빡세.